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시면 뭐 구하는 거예요? 함수의 개수 구하는 거죠. 즉 경우의 수예요. 그죠? 경우의 수 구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첫 번째, 집합 A에 대해서 함수가 A에서 A로예요. 그러면 정의역도 일, 이, 삼, 사, 오가 될 거고, 자, 공역도 공역도 일, 이, 삼, 사, 오가 되겠죠. 그럼 원래 함수의 개수는 몇 개예요? 이거 함수의 개수는, 자, 일, 이, 삼, 사, 오에 여기 올 수 있는 경우 다섯 가지, 다섯 가지, 그죠? 다섯 가지, 다섯 가지, 다섯 가지에서 총 몇 개? 오에 오승개. 엄청나게 많죠. 근데 여기서 이제 뭐 하라? 조건을 주어지겠죠. 그래서 선별하라. 이 오의 오승계에서 이제 몇 개인지 빼내란 얘기예요. 이 두 조건에 맞는 거. 첫 번째 조건이 나왔어요. A집합의 원소 중 소수, 소수인 거 동그라미 쳐볼까요? 이, 삼, 오가 되겠죠. 이, 삼, 오. 그죠? 이 원소는 크기가 이렇게 되면, 그죠? 함수값은 반대래요. 사실 요거 딱 나오는 순간 경우의 수 있죠. 경우의 수를 알고 있으면 조합이에요. 조합. 즉 combination n에 r 쓰면 되는 거야. Combination n에 r. 조합. 여기 몇 개? 세 개니까 다섯 개 중에 몇 개? 세 개 택하는 거 열 가지야. 이렇게 금방 나오거든요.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는 이걸 안 배웠어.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얘를 만족시켜야 되겠죠. 어차피 얘네들은 이, 삼, 오에는 서로 다른 애가 와야 돼요. 왜냐면 크기가 보세요. 이가 삼보다 크면 얘 커야 되면 다른 애가 와야 되겠죠. 이 세 개가 달라야 돼요. 그럼 일, 이, 삼, 사, 오에서 여기 세 개를 정해야 되겠죠. 만약에 여기 일, 이, 삼이 정해지면 배열은 크기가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이는 작은 쪽으로 가야 돼. 이렇게 가야 돼. 저 이는 크죠. 큰 쪽 삼으로 가야 되고, 그죠? 삼은 이로 가야 되고 오는 일로 가야 되겠죠. 그러니까 함수의 가지수는 정해졌어. 그러니까 여기 이제 뽑아오는 가지수야. 즉 다섯 개에서 몇 개를 뽑아야 되겠어. 세 개만 뽑아오면 요 룰에 있갖고 함수는 정해졌어. 그래서 뽑는 가지수에 갖고 이제 조합이라고 얘기하는데, 그럼 여기서 다섯 개에서 몇 개 뽑는 거, 세 개 뽑는 거 조합 안 배웠으면 해야죠. 일, 이, 삼. 그죠? 일, 이, 사, 일, 이, 오. 세 가지. 그 다음에 일, 삼 이제 옮겨가야 되겠죠. 그죠? 일, 삼, 사, 일, 삼, 오. 벌써 두 이렇게 찾았죠. 그 다음에 일, 사, 오 또 찾았죠. 이제 일 넘어가고 이로 가야 되겠죠. 이, 삼, 사, 이, 삼, 오. 됐죠?
그죠? 이제 이 이렇게 가는 거니까 이, 삼, 사, 이, 삼, 오 됐죠? 그 다음에 이, 사, 오 이렇게 가면 되겠죠. 이, 사, 오. 그죠? 그 다음에 삼 얼마? 삼, 사, 오. 서보세요. 삼, 이, 여기 오 개, 몇 개? 열 가지. 계산으로 하면 쉬운데 직접 세야 되겠죠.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해결이 됐어. 그럼 이제 얘야. 그죠? 색깔 바꿔서 일과 사에 대한 얘기야. 그죠? 얘네들이 갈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로 결정 났어? 이거 열 가지로 결정이 났어. 곱하기. 일과 이제 사에 대한 얘기. 일과 사는 요렇게 표시가 되죠. 요게 또 이제 경우의 수를 배우면 요게 중복조합이야. 중복조합. 그럼 중복조합은 H의 N의 R 써. 얘 계산법은 combination N 플러스 R 빼기 일의 R이야. 그럼 얘는 몇 개에서? 다섯 개에 두 개 뽑죠. 그죠? 여섯 개에서 두 개죠. 이게 열다섯 가지야. 그죠? 그럼 얘 열다섯 가지 이렇게 해갖고 곱하니까 얼마? 백오십 가지. 쉽게 얘기해서 이 학년 때 배우는, 예전에는 이제 고일 과정에 있었어. 얘네들이 경우의 수가 이 학년 때 배우는 경우의 수를 배우면 이건 십오 초도 안 걸리는 문제야. 요 특징 갖고 푸는 거야. 그러면 열다섯 가지를 이제 이걸 모르기 때문에 계산하는 방법 이거 몰라, 모르죠. 모르니까 세야 되겠죠. 그럼 얘네들은 이걸 만족시킨대. 그럼 예를 들어서 일, 사야. 일, 사가 가는 경우 한 군데로 다 가도 돼요. 왜? 값이 같으니까. 여기 같다고 나왔어, 안 나왔어? 나왔지. 그럼 얘네들이 일로 가도 돼. 그죠? 그러면 하나로 가는 숫자, 일로 가는 거, 이로 가는 거, 삼으로 가는 거, 사로 가는 거, 오로 가는 거, 이게 몇 개야? 다섯 가지죠. 이번엔 두 개로 가야 되겠죠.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하고 삼 뽑혔어. 그럼 일은 이로 가야 되고 사는 삼으로 가야 되겠죠. 두 가지 가는 방법. 그죠? 그럼 또 세야 돼. 일, 이, 삼, 사, 오에. 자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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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와 같은 거 몇 개? 네 가지 더하기 예. 이, 삼, 이, 사, 세 가지. 삼은 삼, 사, 삼, 오 두 가지. 사는 사, 오 한 가지. 그래서 몇 가지? 열 가지네 또. 그러니까 요 조건은 한쪽으로 일과 사가 한쪽으로 다 몰리는 경우 있죠. 그게 다섯 가지. 두 군데로 가는 경우 이게 열 가지. 그래서 열다섯 가지. 그러면 첫 번째가 몇 가지? 열 가지 곱하기 두 번째가 열다섯 가지 하니까 몇 가지? 백오십 가지. 이렇게 가면 끝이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지금은 이걸 낼 수가 없어요. 요 정도는 이제 세어갖고 낼 수는 있겠죠. 시, 이게 세어라 라고 낼 수 있는데 지금 문제 내면 있죠. 함수의 개수에서 문제 내면 그냥 일 대일 대응 정도라든가 아니면 역함수 있죠. 역함수의 개수 일땡이나 뭐 이거 같잖아요. 그죠? 요런 거 찾는 정도 수준에서 내지, 이렇게 복잡하게 막 이런 기호 주는 거는 이 학년, 고이 학년 경우의 수로 다 넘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